밤하늘은 이상하게도 붉게 물들어 있었다. 강재인은 무심히 창문 너머로 불길 같은 노을을 바라보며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가 정말 복수를 끝낼 수 있을까? 아니면 이 복수가 날 집어삼킬까? 도윤은 옆에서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어깨를 지켜주듯 잡아주었다. 그러나 그의 눈빛에는 깊은 비밀이 숨어 있었다. 제인은 알지 못했다. 그녀가 믿고 의지해온 그 사람이 사실은 또 다른 칼날을 품고 있었다는 것을. 이미 황기찬과 강세리가 미람을 죽인 진범이라는 사실은 밝혀졌다. 그러나 경찰 조사에서 나온 새로운 증거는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사건의 배후에 또 다른 인물이 있다는 것. 그 인물은 놀랍게도 YL그룹의 그림자 같은 존재, 황기찬의 아버지 황도연이었다. 수십 년 전 그룹을 일으킨 재벌 1세대이자 지금은 병석에 누워있는 노인으로만 알려졌던 인물. 그러나 그는 아직도 살아있었고 모든 판을 뒤에서 조종하고 있었다. 제인은 분노로 치를 떨었다. 도윤 씨, 우리 너무 작은 그림만 본 거였어요. 진짜 여왕은 아직 등장조차 하지 않았어. 제인이 분노로 불타는 사이 도윤은 침묵했다. 그의 머릿속에는 오래전부터 숨겨온 기억이 되살아났다. 그는 사실 황도연의 비밀스러운 친아들이었다. 의사로 성공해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지만 늘 가슴속에는 복잡한 원망과 애증이 맴돌았다. 그는 아버지를 향한 복수심과 동시에 피할 수 없는 끌림을 가지고 있었다. 제인을 지켜주겠다는 그의 맹세 뒤에는 아버지 황도연을 무너뜨리겠다는 냉정한 계획이 숨어 있었던 것이다. 강세리는 쉽게 무너지지 않았다. 오히려 제인에게 더 강렬하게 집착하기 시작했다. 내가 감히 나를 무너뜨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내가 가진 게 뭔지 너는 아직도 몰라. 세리는 YL그룹에 비자금을 쥐고 있었고 심지어 제인의 오랜 친구들조차 그녀의 편에 서기 시작했다. 돈과 권력은 사람들을 무섭게 움직였다. 제인은 점점 고립되어 갔다. 심지어 그녀의 친정 어머니마저 세리의 달콤한 거짓말에 넘어가 딸을 의심하기 시작했다. 결정적인 파티 장면. YL그룹 창립 50주년을 맞아 성대한 만찬이 열렸다. 제인, 도윤, 세리, 기찬, 그리고 병석에서 깨어난 황도연까지 모든 인물이 한자리에 모였다. 그때 도윤이 마이크를 잡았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단 하나입니다. 이 자리의 진짜 여왕은 강재인도 강세리도 아닙니다. 모두의 시선이 도윤에게 쏠렸다. 그는 천천히 아버지 황도연을 가리켰다. 수십 년간 이 나라의 경제를 쥐고 흔든 피의 군주, 바로 황도현, 당신입니다. 순간 객석은 아수라장이 되었다. 황도현은 쓰러질 듯 하다가 이내 노인의 주름진 입술을 비틀어 올리며 웃었다. 역시 내 피 너는 결국 내 뒤를 잇게 되어 있구나. 그러나 반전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제인은 이미 도윤의 정체를 눈치채고 있었다. 그녀는 몰래 준비한 USB를 꺼내 대형 스크린에 증거 영상을 틀었다. 화면에는 충격적인 장면이 재생됐다. 과거 병원에서 도윤이 직접 황도현과 은밀히 만나 제인을 이용한 거래를 하고 있었던 것. 제인은 눈물을 흘리며 외쳤다. 내가 믿었던 당신까지 모두가 날 속였군요. 도윤은 차갑게 웃었다. 제인아, 복수란 원래 믿음을 먹고 자라는 거야. 넌 내 마지막 카드였어. 총성이 울렸다. 누군가가 쏜 총알이 황도현의 가슴을 관통했다. 피범벅이 된 황도현이 쓰러지며 마지막으로 남긴 말. 여왕의 집은 무너지는 법이 없다. 그 자리에서 체포된 사람은 놀랍게도 강세리였다. 모두가 그녀가 범인이라 확신했지만 제인은 직감했다. 이건 또 다른 조작이었다. 진짜 배후는 아직 숨어 있다. 그리고 도윤은 아버지를 잃고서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다. 이제 내 차례야. 내가 진짜 여왕이 될 것이다. 제인은 홀로 무너진 집을 바라본다. 불길처럼 타오르던 저녁 노을은 어느새 잿빛으로 사라져 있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여왕의 집은 이제 나의 집이야. 내가 끝까지 살아남아 증명해 보일 거야. 그 순간 화면은 꺼지고 검은 글씨가 떠오른다.